SOYO 미니 PC 컴퓨터 PC, 인텔 트윈 레이크 N150 미니 PC, Win11 프로, DDR4, 16GB RAM, 512GB ROM, E6, BT5.2 데스크탑, M4 프로, 164,399원, 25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SOYO 미니 PC 컴퓨터 PC, 인텔 트윈 레이크 N150 미니 PC, Win11 프로, DDR4, 16GB RAM, 512GB ROM, E6, BT5.2 데스크탑, M4 프로, 164,399원, 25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SOYO 미니 PC 컴퓨터 PC, 인텔 트윈 레이크 N150 미니 PC, Win11 프로, DDR4, 16GB RAM, 512GB ROM, E6, BT5.2 데스크탑, M4 프로, 164,399원, 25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